여기
아니, 무슨, 여기에 사람 이렇게 많이 내려요?
이렇게 누추한 곳은.
뭐 하자는 거지, 새끼들?
오, 사람 개 많은데? 한,
죽여버려야겠다. 템이 안 먹어져.
창문 저예요?
음. 오, 야, 여기 사람! 야, 야! 야, 이거 죽여, 죽여!
아.
빨리, 빨리! 오, 예, 내가 이겼다! 주먹으로! <laughs>
형 바닥에 구탄. <laughs>
컷? 다 컷?
바깥쪽에 있어요?
조심해. 내가 근데 성민이도 한 대 때린 것 같은데, 디암프에서.
밖에 사람 있어?
네네네.
어디 있죠?
저희 이쪽. 한 명 붙는 것 같은데? 형 쪽에 보이실 거예요.
아이, 템 진짜 쓰레기 같은 거.
하나 기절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살리러 간다.
컷?
컷이요? 기절, 기절.
팀인가 보네. 밑에 쪽에서도 저 쐈거든요.
M4 먹어도 돼?
여기 드세요. 저, M10 뭐야, M16 있어요.
뭐야?
아이씨, 계속.
어, 뭐야. <laughs> 이거 샷건샷. 아, 살려주세요. 아! 안 돼! 이거 나 기절할 것 같은데. 제발. 제발!
내가 싸주고 있어.
제발 죽이지 말아주세요. 어, nice, nice, nice. 살았어요.
내가, 쟤네 여기 4명 있거든? 이 건물에?
아, 진짜요?
어.
몰라 맞네.
형, 눈깔 하나 있으면 좀,
뭐라고?
눈깔.
눈깔이 없어, 나.
아, 형도 없어요?
나 하나밖에 없어.
돼요?
요 건물 내가 가는 건물.
노핑이요?
핑.
이거.
노란.
저거?
아니, 주핑. 3명 남았어, 지금.
형 붙는 건물이요?
어.
들어갔어, 들어갔어, 들어갔어.
아, 총알 없는데? 오케이, 하나 기절.
Nice, nice, nice. Last one.
어, 여기!
Nice, nice. 오!
나이스.
오! 오!
아, 진짜 좆될 뻔했네.
왜 안 살려줘?
집에 사람 있을 거예요.
시험 간다.
예.
맞는다, 맞는다. 우라이 맞는다.
어어.
아, 앞에 있어. 바로 앞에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아!
저기 또 사람 온다.
아, 형, 뒤, 뒤, 뒤. 아닌가?
아, 이 새끼 나봤다. 아.
네. 형, 저 안쪽에 살릴각 나와요.
잠깐만. 못 살릴 것 같은데, 내 피가.
안 될 것 같아요. 네, 형 나가야 돼요.
아씨, 아, 잠깐만.
너무 아깝다, 너무 아깝다. 아, 너무 아깝다. Nice, nice, nice.
형, 제 거에 삼투, 삼투.
잠깐만, 잠깐만 있어봐. 지금 한 팀이 아니야.
그 람보인데, 람보?
지금 제가 선택지가 없어요.
저 앞에, 앞에.
예.
능선에 사람 기어요. 상관이 봤죠?
어디?
바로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이 벽 너머 능선에. 뭐야. 기절했다.
피 뺏어먹기?
대가리?
어, 뭐야. 아씨. 일단 그냥 가야겠다. 은밀하게 접근한다.
와우.
와, 다 땄다, 씨발.
아니, 아니, 앞에 한 명 남았어. 앞에 한 명.
예.
어, 뭐야. 아, 씨발, 깜짝이야.
와, 이걸 따버리네.
와, 이걸 또?
다 땄다, 씨발.
몇 명? 네 명?
예, 4명 다 땄어요.
와.
네, 한 팀 남았어.
지렸다, 씨발.
형, 거기 있는 애들이 거의 마지막 것 같은데.
바로 백업 갈게요.
아우, 씨. 세 명.
살아계셔야 돼요.
감자, 감자, 감자.
아, 예.
나이스!
와, 미쳤다, 미쳤어, 진짜.
2연승.
와.